자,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내기. 십의 거듭제곱 이용. 십의 거듭제곱이 십, 백, 천 뭐 이런 것들을 이용한다는 얘기야.
네.
아까 살짝 해가지고 다시 한번 하자면은 이거는 소수점 이하가 사라지게끔 적당히 십, 백, 천, 만 등을 곱하는 거지.
네.
그러니까 소수점 이하가 순환마디가 하나여서 그냥 계속 한 숫자가 반복이 된다면은 이걸 x로 놓고 그냥 십만 곱해주면 돼. 십만 곱해도 소수점 이하는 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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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런 식으로 똑같으니까. 오케이?
네.
그래서 변변끼리 빼주면 십 엑스 빼기 x니까 구 엑스가 되겠고요. 구 엑스는 이니까 x는 구분의, 구, 구분의 이지.
이 구분의
이거는 영 점 이 땡 이렇게 표현하지.
네.
이건 구분의 이로 바뀐다. 그럼 이것도 공식화하자면 영 점 삼 땡은 뭐겠어? 구분의 삼이겠지 뭐. 영 점 사 땡은 뭐겠어?
구분의 사.
구분의 사겠지 뭐. 영 점 오 땡은 뭐겠어?
구분의 오.
구분의 오. 뭐 이런 식으로 되겠지. 오케이?
네.
음. 근데 이번엔 x가 이거 앞에 좀 바꿔 삼 점 일이일이 이렇게 두 개, 두 개가 순환마디야. 알았어?
네.
그럼 이게 두 개가 순환마디니까 몇 칸을 가야지? 두 칸을 가야지 소수점 얘가 똑같아지겠지. 그럼 몇을 곱해야 돼?
백.
그렇지, 백을 곱해야겠지. 백을 곱해주면은 삼백십이 점 일이일이가 계속 나가서 빼주면 이건 날라가겠고 백 엑스는 삼백
구, 구십구.
몇, 무슨 소리야?
네?
삼백십에서 삼을 빼는데 얼, 얼마라고?
네, 이, 구, 구십구.
아, 여기 구십구 엑스는 이에서 이 빼주면은 삼백구 이렇게 되겠지.
삼백구.
그래서 x는 구십구분의 삼백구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다.
네.
오케이?
네.
근데 이것도 좀 요령이 있거든. 하나 더 해보자면 뭐 아까 영 점 삼칠 여기서 칠만 땡인 거. 응? 칠만 땡인 거야?
네.
그러니까 이건 칠만 계속 반복이 되는 거지. 삼은 그대로 있고. <clears throat> 이럴 때는 그냥 여기다가 하나만 곱해서는 안 돼. 아니, 십을 곱해서, 십을 곱해서 삼 점 칠칠칠인데 이거 빼준다고 소수점 뒤가 다 영이 돼? 아니잖아. 여기 삼하고 칠 때문에 안 되잖아.
네.
그러니까 이건 두 번 해야 돼.
네.
알았어? 백을 한번 곱해. 백을 곱해주면 삼십칠 점 칠칠칠칠. 십을 한번 곱해. 그럼 삼 점 삼 점 칠칠칠 이렇게 나오겠지.
네.
그리고 이건 백도 곱하고 십도 곱해서 빼야 돼.
그러면은 구십 엑스는 삼십사가 돼서 x는 구십분의 삼십사. 물론 약분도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적당히 십, 백, 천 등 곱해서 소수점 이하를 똑같게 해서 없애는 거야. 이해가 되십니까?
네.
그리고 나중에 꼼수가 또 있어. 응? 공식화 시켜버릴 수가 있는데 어쨌든 처음이니까 이런 식으로 가자는 거지. 오케이?
네.
에이, 하나 더 해봐. 영 점 이사일 이런 게 있대.
네.
이렇게 순환마디야. 그러면은 요거는 여기서 끊고 여기서 끊어야 되거든.
네.
그러니까 순환마디 앞에, 순환마디 뒤에 소수점이 만들게 하는 거야. 한 칸 가려면 몇을 곱해야 돼?
네. 십.
이번엔 여기 있으려면 몇 칸 가야 돼? 세 칸 가야 되잖아.
네.
그러니까 몇을 곱해?
천.
그러니까 얘를 x로 두고 천 엑스에서 십 엑스를 빼주면 되겠지. 그럼 천 엑스는 당연히 이백사십일 점 사일사일 이렇게 나가는 얘기겠고, 그지?
네.
십 엑스는 이 점 사일사일 이렇게 나가는 얘기겠고, 빼주면 구백구십 엑스는 백삼십구가 될, 뭐야, 이백삼십구가 되겠지, 그치?
음. 구십일. 네.
그래서 x는 구백구십분의 이백삼십구 이런 식으로 분수로 고칠 수가 있다. 뭐 그런 얘기야.
네.
오케이? 쭉 해보세요.